임신을 준비 중인 여성 다섯 명 중 한 명은 난임을 경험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이에 정부에서는 난임 부부를 위해 매년 난임 시술비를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시술 종류에 따라 월 최소 이십만 원에서 최대 백십만 원씩 구 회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이 제도는 아쉽게도 모든 사람이 지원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정부 난임지원 신청 자격과 신청 방법, 그리고 난임시술비 지원 금액까지 총정리해봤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정부 난임지원 대상자는 이러합니다. 첫째, 법적으로 혼인 상태이거나 난임지원 신청일 기준 일 년 이상 혼인관계인 부부, 법적으로 결혼한 지 최소 일 년이 지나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둘째, 정부 지정 난임 시술 의료기관에서 난임 진단서를 제출한 경우 정부가 지정한 병원에서 난임 진단을 받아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셋째, 부부 중 한 명이 대한민국 국적 소유자, 부부 중 두 사람 중 최소 한 명 이상 대한민국 국적을 소유하고 있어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넷째, 부부 모두 건강보험 중위소득 백팔십 퍼센트 이하인 가구, 건강보험료를 이십이만 이천육백이십사 원보다 적게 내는 경우 중위소득 백팔십 퍼센트 이하에 해당해요. 맞벌이 부부인 경우 건강보험료가 높은 사람의 금액과 배우자의 건강보험료 이분의 일을 합산하여 소득 기준 백팔십 퍼센트 이하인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난임 지원 신청 방법은 온라인 신청과 방문 신청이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은 정부 이십사 홈페이지에서 원스톱 서비스, 맘 편한 임신, 난임부부 수술비 지원 신청, 조회 후 지원결정 통지서를 출력하시면 됩니다. 방문 신청의 경우 거주하고 계신 지역 관할 보건소를 방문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필요 서류는 정부 지원 난임치료 지원 신청서, 정부가 지정한 의료기관에서 받은 난임진단서, 부부의 건강보험증 사본, 부부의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고지금액, 급여명세서, 주민등록등본, 이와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정부 난임시술 지원 금액은 시술 및 나이에 따라 최대 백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으며 서울시민의 경우 횟수에 상관없이 시술비를 지원받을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우선 난임 지원 금액은 체외수정인지 인공수정인지에 따라 상이합니다. 인공수정의 경우 삼 회까지 매회 최대 삼십만 원, 사, 오 회인 경우에 최대 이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고요. 또한 여성의 나이를 기준으로 지원 금액이 달라집니다. 사십사 세 이하의 경우 신선배아는 최대 구 회까지 일 회당 백십만 원, 동결배아는 최대 칠 회까지 일 회당 최대 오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사십오 세 이상의 경우 신선배아는 최대 구 회까지 일 회당 구십만 원, 동결배아는 최대 칠 회까지 일 회당 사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정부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조건만 충족한다면 큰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조건 및 신청 방법 잘 확인해 주시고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가전렌탈, 인터넷가입 관련 문의사항은 언제든 만원더와 함께 해주세요. 정직한 상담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